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창세기 3장 6절에서부터 13절까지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게 하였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우리는 지난 나흘 동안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셨던 행복의 원형, 행복의 모습을 회복하기를 소원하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원형은 인류를 대표로 한 피조물들의 행복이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행복의 그 기초에는 바른 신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세상의 헛된 신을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창조주요 소통하길 바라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만 인정하고 섬기라라는 것이었죠. 또한 이어서 바른 인간관을 회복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인간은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복된 존재로 왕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은 허무하고 가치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며 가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노동관을 회복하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알게 됐죠. 마지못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사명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태어나서 그저 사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불완전한 존재이지만 그래서 오히려 더 하나님은 사랑의 울타리 안에서 서로 아껴주고 또 사랑하여 주고 약점을 보듬어 주고 용서하고 용납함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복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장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여기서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행복하게 창조된 우리 인간들이 왜 불행하게 되었는가라는 점입니다. 그 답이 바로 오늘 읽은 이 창세기 3장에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도록 창조된 인간이 왜 불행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답을 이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답을 먼저 말하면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왔기 때문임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금지된 열매를 따먹은 행위는 아주 생각보다 심각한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질서를 깨트리는 치명적인 죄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것이 그렇게 큰 죄가 되나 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과일 하나를 먹었다라는 행위 자체가 핵심이 아닙니다. 그 본질은 관계와 주권에 있습니다. 관계가 깨지고 주권이 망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풍성한 자유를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를 너가 임의로 먹어도 된다. 임의로라는 말은 소유자는 하나님이지만 그러나 너에게 일임한다라는 뜻이죠. 모든 것을 먹어도 되지만 단 하나만을 제외하셨습니다. 2장 16, 17절을 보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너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인간을 억압하기 위한 금지 장치가 아니라 너는 피조물이고 나는 창조주다 하는 그 질서를 세우고 그 질서가 행복의 중요한 기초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뱀의 유혹은 그 경계선을 의심하게 하고 그리고 무너뜨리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선하실까? 하나님 없이도 너가 주인처럼 살 수는 있지 않을까 하며 의심의 씨를 넣어버린 것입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는 금단의 열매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단순히 불순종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앞서서 불신의 모습을 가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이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여긴 것이고 그래서 스스로 그 열매를 따먹은 것입니다. 더 깊이 말하면 하나님 없이 살겠다. 내가 이제 내 인생의 기준이 되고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살겠다라는 선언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죄의 본질인 것입니다. 죄를 범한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즉각적으로 죄는 그 인생에 대한 불행을 가져왔습니다. 치명적으로 세 가지의 단절을 가지고 왔지요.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단절이 왔습니다. 범죄 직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버렸습니다. 그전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기뻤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게 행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즐겁고 하나님의 뜻을 지켜 행하는 것이 보람되고 기쁨이요 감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부터는 하나님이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불편하기 시작했습니다. 숨고 싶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단절은 인간의 영적 중심이 무너졌다라는 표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자 삶의 기준과 방향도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그전에는 안전하고 평안하였지만 그 모든 것들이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끊임없이 의미를 찾아 헤매야만 했습니다. 성공이나 인정을 받고자 하였습니다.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은 힘을 누리면서 마음의 공허함을 채우고 싶어 했습니다. 평안할 때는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자신에게는 끊임없이 만족을 누릴 수 없는 불안과 염려가 스며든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것은 곧 참 자아를 잃어버린 자신과의 단절 또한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인간이 하나님을 부정하니 자신의 참 자아조차도 잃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었을 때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감사와 안전과 또 그리고 만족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이후로는 수치심이 있었습니다. 열등감이 있었습니다. 불안이 있었습니다. 죽음의 공포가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지만 늘 지치고 애써서 성취하지만 이게 전부인가 하며 허무함만 남을 뿐이었습니다. 평강을 잃어버린 인생이 되는 것이죠. 주께서 우리를 주를 위하여 지으셨으나 주 안에서 안식하기까지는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지 않습니다 라고 아우구스티누스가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불행한 인생이 되었고 평안을 상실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 단절은 타인과의 단절이요, 환경과의 단절을 가져왔습니다. 사랑과 축복의 관계가 즉시 비난과 원망의 관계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그 죄 이후에 아담은 책임을 하와에게 전가합니다. 저 여자가 이것을 주었으므로 제가 먹었습니다 하면서 책임을 전가합니다. 심지어는 그 책임의 근본 원인이 하나님께 있는 것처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여자가 하면서 말합니다. 하나님이 여자를 안 주셨다면 내가 이런 죄를 안 범했지요 하면서 하나님을 탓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 또한 저 뱀이 저를 유혹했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사랑하고 아름답게 공유하며 공존하였던 그 모든 환경과 또 짐승들과의 관계조차도 나를 불행하게 만들고 나를 저주하게 하는 존재들로 여기게 만든 것입니다.
이러한 단절의 불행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지요. 끊임없이 경쟁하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갈등하고 있습니다. 상처를 낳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협력의 동반자로 보기보다 위협이나 평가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결과 관계는 쉬지 않고 소진됩니다. 외로움이 넘쳐나는 시대이지만 깊이 연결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도록 행복하도록 만들어진 가정 안에서조차도, 사랑해서 그래서 결혼한 관계조차도 어느 순간부터는 상대방 때문에 불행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고 그리고 탈출해야 되는 곳으로 여겨지는 것, 그 가정조차도 그렇게 불행의 참 자리가 된 이유가 바로 죄 때문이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환경도 비협조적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풍요롭고 넉넉하고 살기 좋았던 그 환경들은, 그 땅은 저주를 받아서 사람을 배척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동은 수고와 땀을 동반하며 기쁨을 누리게 하였지만 언제부터인가 그 노동은 고통의 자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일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지요. 그렇지만 일이 더 이상 기쁨의 사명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투쟁이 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왜 이렇게 죄 하나가 들어오는 것이 이렇게 인생을 불행하게 만든 것일까요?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불신과 불순종으로 죄가 들어오고 치명적으로 사망이 들어왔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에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하였습니다. 사망은 단지 육체적 죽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해야 했던 삶이 오염되고 부패하여 썩어져 멸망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더 이상 행복하지 않고 불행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누구보다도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 개발도 합니다. 책임을 다하여서 열심히 삽니다. 쉬지 않고 노력도 합니다. 그런데도 삶은 고달프고 행복은 자꾸 멀어지는 것만 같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더 열심히 살지 않은 게으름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심이 어긋난 상태에서 아무리 속도를 내어도 우리는 목적지에 다다랄 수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에서 쌓아올린 성취는 결국 우리를 구원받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허망하게 인생을 마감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죄는 작아 보일지라도 언제나 그 결말은 너무너무나 잔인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죄는 처음에 사소해 보입니다. 한 번쯤은 괜찮은 것 같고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 것 같은데 좀 용납하면 어떠나 생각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죄는 결코 온화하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죄는 하나님과 인간을 갈라놓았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적대적인 관계 되게 하였습니다. 또한 인간을 자기 자신마저도 참으로 저주하게 하는 그런 불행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공허합니다. 애써 쌓아도 만족이 없습니다. 오래된 죄의 균열이 여전히 인간의 중심을 흔들고 있기 때문이지요. 출애굽한 백성들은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불행한가? 우리의 택함 받았다는 우리는 왜 이렇게 참 잘못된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인가? 그런데 오늘 그 이유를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죄, 자기 욕망대로 살았던 그 죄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유일신이라는 신관의 재정립이 필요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인간으로서의 재정립이 필요합니다. 땅의 욕망을 내려놓고 행복 동산으로 돌아가야 하는 그 결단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이 죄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행복한 처음 창조의 원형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안에 있는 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직시해야 합니다. 이 죄의 영향력을, 악영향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 죄로 말미암아 행복을 빼앗겼다라는 것을 알고 이제 이 죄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숨은 그 자리까지 찾아오셨습니다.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하시면서 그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를 돕고자 하셨습니다. 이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도 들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숨은 이 자리까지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허망하고 헛된 삶에서 지쳐 쓰러진 채 버려진 인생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다시 온전하고 행복한 그 삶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좌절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라는 권면입니다. 이 말씀을 주신 이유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의 권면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은혜를 더욱 붙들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찾으심에 우리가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다시 붙잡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새해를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행복의 원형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됩니다. 길게 이 말씀을 묵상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잃어버렸던 그 모습을 되찾기 위함입니다. 다 알고 있는 말씀을 왜 또 듣습니까? 다 알고 있는데 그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문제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던 그 처음, 그 행복의 모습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됩니다. 땅에 안주하면서 그것에 만족해야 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불어 감동적으로 교감하였던 그 모습으로, 그리고 내 안에서 기쁨과 감동과 또 감격의 모습을 발견하고 내 삶에 주어진 사랑하는 사람들, 소중한 사람들, 함께하는 지체들과 행복의 관계로 돌아가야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돌아오라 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 안에 새겨지고 올 한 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죄인인 줄도 모른 채 무감각하게 살아가면서도 무덤덤하였던 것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늘 백성의 신분을 소홀히 하고 땅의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었던 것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회개하며 기도하겠습니다.